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뵙고 이제 두 번째 뵙는데요. 사실 뭐 지난번 뵀을 때 기본적인 내용들 나누고 왔고 오늘은 대표님 회사의 정말 중요한 정관에 대한 부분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그 회사의 촬영팀에서 같이 이렇게 오게 됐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오늘 뭐 대표님께서 이제 협조를 해주셔서 이렇게 같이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이 소중한 시간 이제 허락해 주셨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대표님한테 도움되고 회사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까? 그 시간 잘 맞춰서 오셨네요.
<laughs> 네, 예,
예.
대표님,
저도 이제 1시간 이후에 또 거래처에 또 나가봐야 되거든요. 시간이 그래 많지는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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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 시간 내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오면은 정관 정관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는데 정관은 도대체 어떤 내용과 효력이 있는지 저희들은 잘 모릅니다.
네, 대표님, 국가의 헌법이나 지자체의 자치법규가 존재하듯이 법인의 자치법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정관이라는 이제 법인을 운영할 때 필요한 회사 내부의 이제 근본적인 규정을 적어 놓은 것을 말하는데요. 뭐 구체적으로 회사 내 발기인, 주주 등 당사자 사이에서 이제 효력이 발생하며 외부의 이제 3자에 대해서는 이제 효력이 없는 것이 그 원칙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관은 임의적인 상법보다는 우선 이제 적용되고 상법 규정이 이제 강행 법규가 아닌 한 우선 적용돼서 법적 구속력을 이제 갖습니다. 이렇듯 정관은 상법을 근거로 하기 때문에 매년 이제 상법이 개정되면 여기에 맞춰서 정관도 매년 개정을 해 주어야 되는 게 원칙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정관이 그 법적 구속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저희들도 뭐 알고는 있는데 이게 매년 변경해야 된다는 게 좀 부담이 되거든요.
네. 예, 예.
그리고 저희들은 뭐 일만 하다 보니까 정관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는 부분이 많은데 주위에 보면은 그 정관을 한 번도 개정한 적이 없는 우리 동업 친구들도 다반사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법인의 설립 시작부터 정관의 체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표님. 기본 양식만 정해져 있는 정관은 각 기업의 상황이나 특성, 회사의 사업 내용과 호환되기 어렵기 때문에 표준 정관을 사용하면 추후에 여러 가지 문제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주의해야 합니다.
예, 뭐 회사에서 내부적으로 발생하는 문제가 있다면 정관을 근거로 이제 해결하는 것이 이제 기본입니다. 정관은 이제 회사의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수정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빠르게 바꾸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법인 정관 변경을 제때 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대기업에는 CFO나 이런 전담 담당자가 있겠지만은 중소기업 경우에는 이제 처음 만든 정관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제 원시 정관이라고 하는데 계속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 그래요. 그럼 만약 변경해야 할 내용이 생기면 어떻게 변경해야 할까요?
네, 정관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변경할 내용을 검토하고 그 변경할 내용에 대해서 작성한 다음에 주주총회를 열어야 합니다. 변경 안건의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출석한 주주 의결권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등기부 등본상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 이제 변경 등기를 해줘야 되는데요. 변경된 내용이 있으면 이제 주총이 개최되고 나서 2주 안에 변경 진행을 꼭 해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만약 이게 지키지 못할 경우 또 어떤 처벌 받습니까?
등기를 이제 게을리한 경우에는 상법 제635조에 의해서 최대 500만 원까지 과태료가 이제 부과될 수 있습니다.
와, 아, 과태료가 500만 원이나 됩니까?
예, 제법 많죠.
네.
이야, 정관 이거 소홀하면 안 되겠네.
네네.
그럼 정관에 어떤 내용을 넣어야 되는 건가요?
정관에 들어갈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요. 절대적 기재사항, 상대적 기재사항, 임의적 기재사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절대적 기재사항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강제사항인 것 같은데, 그죠? 어떤 내용이 들어갑니까?
예, 첫 번째 절대적 기재사항으로는 정관에 이제 반드시 기재되어야 할 내용인데요. 누락되거나 이제 적법하게 기재가 안 되면 정관 자체가 무효가 되는 그런 기재사항입니다. 그리고 등기부 등본에도 그 내용이 기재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상호라든지 사업의 목적, 회사가 발행할 주식의 총수, 본점 소재지, 공고 방법, 그리고 홈페이지가 있다면 홈페이지에 대한 부분들, 또 발기인 주소, 성명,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회사가 설립 시 발행하는 주식의 총수, 이런 부분들이 해당이 되고요. 절대적 기재사항에 이제 정관의 기재가 되지 않으면 정관 자체가 이제 무효가 되고요. 또 무효가 되면 이제 법인 설립 자체가 허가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아까 말씀드린 부분들이 빠짐없이 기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현장에서 컨설팅을 하다 보면 정관에 이런 절대적 기재사항들이 빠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기업으로서는 굉장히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뭐 상대적 기재사항은 또 어떤 내용입니까?
상대적 기재사항은 정관에 기재하지 않아도 정관의 효력이나 법인 설립에는 영향을 주진 않지만 반드시 정관에 기재해야만이 그 효력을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사항들입니다. 주식에 관한 사항, 임원의 보수, 상여금, 퇴직금, 유족 보상금 등에 관한 사항, 중간배당 등 탄력적인 배당에 관한 사항, 변태 설립의 사항, 그리고 주식 양도 제한에 대한 사항 등입니다.
그래요. 근데 필수 기재사항은 아니지만 효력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정관에 기재될 필요가 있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죠. 예를 들어서 주식의 양도가 자유로워지면 이제 주주가 다른 주주 동의 없이 제3자에게 이제 주식을 매각했을 때 뭐 이런 경우 경영권에 이제 위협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회사 설립할 때 처음에는 관계가 좋지만은 항상 그 관계가 이제 좋지만은 않기 때문에 정관에 이제 주식 양도 및 제한 규정이 이제 필요합니다.
음. 오늘 뭐 주식 양도 제한 규정이라는 말 한번 처음 들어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시죠?
예.
예, 예.
그게 어떤 내용이고 어떤 효과를 보게 되나요?
예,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상법 제 335조 주식의 양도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주식은 타인에게 양도할 수 있다. 다만 회사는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그 발행하는 주식의 양도에 관해서 이사의 승인을 받도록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제1항의 단서 규정에 위반하면 위반하여 이사의 승인을 얻지 아니한 그런 주식 양도에 대해서는 효력이 없다. 이런 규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의 양도 제한 규정을 두어서 경영권을 보호하고 또 이사회가 없는 경우에는 주주총회를 승인을 얻어야 하며 법인 등기부 등본에도 반드시 기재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이 규정이 있어야지 주주의 배신행위나 오너 이외 주주들의 권리 제한이 가능해집니다.
예, 주식의 양도 제한이라는 걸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정 조건을 만족해야지 주식을 양도할 수 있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양도 자체를 전면적으로 이제 뭐 상법적으로 금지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조항이 필요하고요. 근데 이제 비상장 주식은 누가 얼마를 가지고 있냐, 회사를 운영할 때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 지분만큼 주총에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소규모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항을 통해서 경영권을 보호하고 주주를 보호하는 그런 조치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듣고 보니까 경영권 안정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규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급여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법인 대표 급여는 그러면 어떻게 설정해야 합니까?
예, 뭐 어떤 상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임원의 보수 및 퇴직금 규정도 주총을 거쳐서 지급 규정과 이제 한도를 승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년 법인과 법인의 이제 임원분들, 대표님 포함해서 보수 계약서를 매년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뭐 기장세무사에 전화를 해서 사무실에 전화해서 내년부터 다음 달부터 100만 원 올려주세요.
음,
뭐 이런 정도로 진행을 하는데 반드시 상법적인 절차를 준수를 해야 됩니다.
아, 복잡하다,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중소기업의 대표님들이 저희들을 만나보면은 보수계약서를 작성하시는 분들이 매우 드물더라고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급여가 없는데 매출에서 그 원가를 빼고 나면 그게 이득이 되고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소득의 기준이 됩니다. 그러나 법인의 경우 대표님들의 급여는 비용 처리가 될 수 있는데요. 합리적인 급여 설정이 필요합니다. 대표님의 급여는 비용 처리되기 때문에 세율 구간을 구체적으로 잘 계산을 해보면은 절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좋은 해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 또한 이제 대표님의 급여는 이제 퇴직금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퇴직금은 대표님께서 퇴직하기 직전 3년에 연평균 연봉을 3년 평균 연봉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정관에 이제 정함이 이제 있는 배수를 곱해서 퇴직금을 이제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금은 대표님의 이제 노후 자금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비용 처리가 돼서 이제 주식 가치를 하락시키기 때문에 가업 승계 시에 아주 또 유용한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 시기에 맞춰서 급여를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근데 뭐 저희들이 일을 하다 보면 또 이익이 또 많이 발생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배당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중간 배당은 통상 언제쯤 배당하는 게 좋을까요?
네, 대표님. 배당이 제일 궁금하시죠?
예.
우리가 배당의 기간에 따라서 결산 배당과 중간 배당으로 나누는데요. 결산일을 기준으로 배당하는 것을 결산 배당이라고 하고 결산 배당 전에 하는 배당을 중간 배당이라고 합니다. 상법 제 462조에 보면은 연 1회의 결산기를 정한 회사는 영업연도 중 1회에 한하여 이사회의 결의로 일정한 날을 정하여 그날의 주주에 대하여 이익을 배당할 수 있음을 정관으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중간 배당에 관한 규정은 없으면 연 1회에 대한 결산 배당만 가능합니다. 그러나 중간 배당을 규정이 있다면은 필요한 시기에 탄력적으로 주주에게 환원할 수도 있고요. 경영진은 또 배당을 통해서 회사가 안정적으로 잘 운영되고 있는 모습을 주주들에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정기 배당은 기간이나 이제 현금 유동성 판단에 이제 어려움이 있지만은 이제 중간 배당에는 정관의 규정이 있다 그러면 회사 유동성이 있을 때 이사 결의로 주주들한테 이익을 이제 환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의적 기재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임의적 기재사항은 이 정관에 명시가 되어 있지 않더라도 크게 이제 문제가 되지 않은 보편 타당함을 기준으로 기재가 되는 사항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주식의 취득, 주권의 종류, 그리고 기명 주식에 관한 질권의 등록, 주주총회 이제 소집 시기, 이런 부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관 자체 기재하지 않더라도 무효가 되는 건 아니지만은 이제 보편 타당함의 원칙에 의해서 기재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관 내용을 이제 살펴보면 크게 임원에 대한 사항, 주주에 대한 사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임원은 이제 경영에 대한 부분, 주주는 소유에 대한 부분인데요. 임원에 대한 사항은 보수, 상여, 퇴직금, 유족 보상금, 여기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말하고요. 주주는 이제 배당과 자기 주식에 대한 이런 부분으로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필드에서 많은 업체를 방문해 보면 표준정관, 인터넷에 있는 표준정관을 사용한 업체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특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지 않고 그냥 상호, 목적만 넣어서 바꿔서 사용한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의 특성이라든지 회사의 이제 사업의 종류에 따라서 정관은 다르게 이제 작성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매년 상품이 바뀌기 때문에 개정된 상품에 맞춰서 다시 보완되고 또 첨가돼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업의 대표님이 갖고 계신 정관은 지금 어떤 식으로 정관이 되어 있을까요?
그 법인 설립할 때 그 법무사를 통해서 그냥 임의적으로 그냥 흔히들 하듯이 그렇게 정관을 이렇게 정용화된 정관이라 해서 그 친구들 말만 믿고 이렇게 저희들 일을 하고 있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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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저희들 갈 때 정관을 하나 복사해 주시면 저희들이 비교를 해서 어떤 빠진 부분, 추가될 부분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용 드는 거 아닙니까?
<laughs> 비교 자체는 저희 비용 없이 그렇게 알려드립니다.
네.
이 소중한 시간 내주셨는데 그 정도야 대표님한테 알려드리고 또 제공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정관이라는 것도 도로교통법이 바뀌듯이 이것도 매년 바뀌어야 된다는 그런 뜻이네요.
그렇죠. 상급의 어떤 근거에서 정관이 작성되어지기 때문에 항상 저희들이 이제 형식이 실질을 지배한다 이런 것처럼 이제 정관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상법이 개정될 때마다 같이 바꿔주셔야 되는 게 기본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매년 상법이 조금씩 조금씩 변경되고 있거든요.
음.
그럼 그 상법이 변경된 만큼 저희들의 정관도 그 상법에 맞춰서 개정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뭐 저희들이야 뭐 일만 할 줄 알았지 뭐 이런 것까지 뭐 디테일하게 예, 관리를 못 하고 있는데 오늘 참 좋은 내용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잘 알아들었습니다.
아이고, 뭐 유용하셨다니까 저희들이 오히려 감사하네요. 예.
저희들이 잘 체크하고 검토해서 대표님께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언제쯤 저도 좀 바쁜 사람인데
<laughs> 예, 다음 주 한 수요일 뭐 오전 괜찮으십니까? 예.
수요일 잠깐만요. 수요일 날은 괜찮겠네요. 예.
예, 미리 전화 드리고 방문.
예, 한 2시쯤에 오면 좋겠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후 2시경에 미리 전날 연락드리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
예.
예. 수고하셨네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